하루도 복되게 하사 주의 백성으로 살게 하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이 밤 저희가 말씀 앞에 저희의 삶을 돌이킵니다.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 인하여 주의 백성으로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소서. 온 땅에 많은 이들이 고통받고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 압제와 굶주림 속에서 탄식하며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루속히 그들 위에 참된 평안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자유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진 힘으로 북녘 땅의 동포들을 도울 수 있는 길도 주님 열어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심히 어려워져 어려움 겪고 있는 우리 백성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 위에 함께 하셔서 이 난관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극복될 수 있도록 지켜보아 주시기를 구합니다. 세계 경제가 심히 어려운 지경에 빠져 있고 미국 패권주의로 온 세상을 괴롭히고 있는 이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개입하셔서 주님의 뜻과 주님의 능력이 온 땅 위에 펼쳐지는 귀한 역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삼 년 넘어가 굉장히 어려운 시간 겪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함께 하셔서 주님의 평화 되심을 선포하시고 그 땅에 참된 평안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 땅도 겉으로는 휴전이 된 듯하지만 속에서 더욱더 어려운 준비들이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주님, 전쟁의 땅 정말 평화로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관하여 주시고 온 땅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오 장에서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 기록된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읽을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도 같이 들을 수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 기록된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그 월요일 날 김진홍 목사님 모시고 부산에 다녀왔습니다. 어제까지 행사를 여러 가지를 치르고 왔는데요. 첫 번째 행사는 청년들이 부산시장과 대담하는 자리에 김진홍 목사님께 축사하시고 청년들과 시장과 어떤 대화가 오고 가는가 또 유심히 보시고 우리 청년들에게 어떤 그 준비를 시키고 어떻게 우리가 청년들을 어, 바른 길로 이끌 것인가 기도하시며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화요일 날은 유엔 묘지를 방문하게 됐습니다. 유엔 묘지에 전체 스물두 개 나라의 이천삼백 명의 유엔 병사들이 묻혀있는 전 세계의 유일한 유엔 묘지인 거예요. 그래서 매해 십일월 십일일이 되면 거기서 행사를 하는데 열한 시에 부산을 향하여 머리를 숙이십시오. 그러니까 세계 평화를 위해 기여했던 이 사람들이 묻혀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Turn to 부산 이렇게 해서 머리를 부산을 향해 숙여주시고 그들의 공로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런 행사를 한 거예요. 목사님 보시고 감동을 하셨어요. 유엔 묘지가 있는 것도 나 몰랐다. 이렇게 많은 이들이 우리나라를 위해 희생하고 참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 고생했다라는, 또 죽어갔다라는 마음 아픔. 나이들이요, 열여덟, 열아홉, 스물, 꽃다운 나이에 알지도 못한 한국, 최초로 유엔군이 파견되어서 전쟁을 한 전쟁이 한국 전쟁이고요. 그 이후로는 전쟁을 한 나라가 없어요. 왜 그런가 고민되더라고요. 봤더니 이렇게 써 있었어요. 천구백사십팔 년에 유엔이 남북한 동시 선거하는 것을 주도하기로 했고 유엔 감시단을 보내서 선거를 주관하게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북한 땅에서 허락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북한에서 허락을 안 했어요. 소련이 못하게 막아버렸어요. 그러니까 김일성이 그걸 절대 할 리가 없죠. 남한 땅은 어떻게 되느냐? 유엔 감시하에 총선이 치러지고 유엔이 인정한 합법적인 나라가 남한만 된 거예요. 우리나라만, 대한민국만. 그래서 대한민국의 전쟁이 터지니까 유엔군으로서 책임을 져야 되는 사태가 발생을 한 거예요. 물론 그 당시에 좌우 대립, 이념 대립도 있었어요. 공산주의와 자유진영 간의 그런 문제도 있었지만 그 여러 가지 상황이 유엔군이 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어, 전쟁할 수 있는 군대를 파송한 나라가 열여섯 개국, 그 다음에 간호 뭐 인력까지 파송한 나라가 스물두 개국, 그 다음에 물자까지 지원한 나라를 따지니까 사십여 개국이 이 유엔의 깃발 아래, 이 푸른, 거기는 이제 청색 깃발이거든요. 그 깃발 아래 모여서 전쟁을 치렀고 또 많은 이들이 어, 죽어갔다. 이제 그 행사를 마친 다음에 목사님이 이제 유엔 위령탑에 헌화하시고 오후에 기도하는 분들이 목사님 초청해서 이제 말씀을 듣는 시간이었어요. 목사님께서 이제 그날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여기서 우리나라 말로는 화평케 하는 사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 읽어보면 피스메이커. 뭐예요? 평화를 만드는 사람. 자기가 평화롭고 자기가 행복한 사람이 아니고 남들의 행복을 위해 남들의 평화를 위해 애쓰고 힘쓰는 사람. 그날 행사가 그런 내용으로 치러진 거가 너무나 감동적이었죠. 정말 한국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고 한국의 평화를 위하여 많은 이들이 희생당했다. 이 내용이 오버랩되면서 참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또 그날 밤에 또 양산에 감림산이라는 기도원이 있어요. 이 기도원 원장님이 결혼도 하지 않고 오십여 년을 그 기도원을 지켜나가셨어요. 이루고 오신 분인데 그 밤에 매해 오십 년째 지금 하는 일이 화요일 밤 열한 시가 되면 구국기도회로 모였대요. 김진홍 목사님이 모인 사람들을 보고 감동을 하셨어요. 평일날 밤 열한 시에 젊은이들이 와서 같이 기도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참 열정적으로 말씀을 전하셨어요. 유튜브에 동영상 올라가 있어요. 한번 보세요. 구국기도에서 전한 설교. 정말 가슴이 뜨거워지고, 아, 정말 나라를 위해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데 기도 시기를 범하는 죄를 짓지 않았는가 생각을 하게 했어요. 마침 이제 부산이었잖아요. 우연히 숙소 앞에 보니까 송도 해수욕장이었는데 등대가 있더라고요. 등대를 보면서 등대의 역할이 빛을 비춰서 그 주파수가 어떤 주파수면 어느 등대, 빛이 이렇게 비치면 어느 등대, 요 정해져 있대, 이 신호가. 그 등대를 보고 저기가 지금 어디구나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빛의 역할이 자기의 위치를 파악하는 데 참 도움이 많이 되고 또 자기가 지금 어떤 처지에 있는지 환경에 있는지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하는구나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제가, 제가 요새 이제 부러운 일이 하나 생겼어요. 신광두레교회에 갑자기 엘이디를 설치해 놓으니까요, 환상적인 장면이 연출되더라고요. 밤에 지하철을 타고 시내 나갔다가 들어오는데 멀리서도 신광두레교회가 보이는 거예요. 전에는 안 보였는데 왜 보이지? 그리고 봤더니 건물 테두리를 엘이디로 둘러놨더라고요. 그래서 최 목사님한테 여쭸어요. 예산이 얼마 들었어요? 물어봤더니 칠백육십만 원 들었대요. 그래서 요새 교회 주차장 공사하고 그 돈이 없었을 텐데 어떻게 그걸 했어요? 그랬더니 여전도에서 반찬을 팔아가지고 그걸 장식하라고 헌금을 했고 또 어떤 분이 헌금을 해서 그렇게 만들게 됐다는 거예요. 정말 거길 보니까 환하고 밝고 비춰지는 게, 아, 교회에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저도 이제 소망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그 설치 업자를 청해서 우리 수도원에도 그걸 하고 싶다. 견적 좀 내달라. 그래가지고 학교 체육관부터 시작해서 학교 건물, 그 다음에 수도원 위에 이렇게 견적을 받아봤어요. 신광두레교회보다 우리가 좀 더 넓더라고요. 그랬더니 구백육십사만 원 견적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기도 제목이 생겼어. 그걸 가지고 크리스마스 전에는, 성탄절 전에는 거기다 엘이디를 설치해야 되겠다. 김진홍 목사님이 돈을 주실 것 같지는 않고 제가 이제 기도로 하나님께 떼를 써서 받아내야 되겠다. 그게 소망이 생겼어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실 때 가장 먼저 뭘 창조하셨나 우리가 볼까요? 창세기 일 장 삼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뭘 제일 먼저 만드셨는가 한번 봅시다. 하나님이 만드시기 전에는 세상이 어땠는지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사 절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셨다. 사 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최초로 하신 일이 뭐였어요? 빛을 제일 먼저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면 왜 하필 빛을 제일 먼저 창조하셨을까요?
빛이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빛이 없어지면 세상의 모든 존재의 생명이 없어집니다. 태양이 빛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빛 때문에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태양이 더 이상 빛을 비춰주지 않으면 온 지구는 빙하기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공중 나는 새나 땅에 있는 모든 동물들이나 물속에 있는 해양 식물까지 하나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빛이 있어야만 생명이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빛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뭘 봅니까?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세상을 볼 수 있습니다. 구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눈으로 보고 살 수 있는 모든 것들은요, 다 빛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캄캄한 밤이 되면 일을 못했어요. 근데 사람의 욕심이 밤에도 일을 하고 싶어서 뭘 해요? 불을 밝히네. 전기를 켜가지고. 욕심입니다. 빛은 우리의 생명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할 때 이 빛에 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예수께서 오신 그 내용에 대해서 빛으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봅니다. 일 장 사 절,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는데 이 생명은 뭐라고요? 사람들의 빛이었다는 거예요. 생명이 빛이었다는 거예요. 그런 빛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이 세상의 빛이라고 선언하고 계시는 거예요. 엄청난 거예요. 예수님이 빛인데 우리도 뭐예요? 세상의 빛이라는 거예요. 그럼 다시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자체가 이미 누구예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어, 연결하면 그렇잖아요. 우리가 빛이에요? 예수님이 빛이에요? 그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얘기하시잖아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우리가 예수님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갈 때 빛인 거예요. 이 생명을 이름은 어떻게 될까요? 아무것도 아니죠. 어둠이 되죠. 그런데 왜 세상 사람들이 그럼 이 빛을 받지 않고 빛으로 나오지 않는가? 요한복음 삼 장에서 구체적으로 고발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악을 행하는 사람, 악을 행하기 때문에 빛을 거부하는 겁니다. 이십일 절 봅니다. 이십일 절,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진리를 아는 사람, 진리 가운데 사는 사람은 빛을 드러내고 있다는 거예요. 빛 가운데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우리가 또 잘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삶이 세상에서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 비춰주고 있어요. 내가 교회 다닌다고 안 해도요, 교회 다니는지 다 알아요. 제가 목사라고 얘기 안 해도 알더라고요. 주변 사람들이 그냥 알아요. 제가 한 번도 목사라고 얘기한 적이 없었는데 이웃들이 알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드러나기 때문에 아는 거거든요. 보여지기 때문에 아는 거거든요. 행동하는 것을 보여주고 보여지는 것이기 때문에 알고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얘기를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이 말씀을 보면서 산 위에 있는 이 두레 마을에 그 엘이디를 딱 설치해 놓으면 딱 사람들이 오면서 얼마나 희망을 가질까. 요즘 정말 깜깜하고 어두워져서 희망이 없는 그곳에, 야, 저기 가니까 환하네, 밝네, 희망이 있네, 소망이 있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저 혼자 생각을 해본 거예요. 누가 그런 얘기 한 적은 없어요, 저한테. 그렇지만 그 빛을 받쳐놓게 되면 숲길을 쭉 올라와서 두레마을에 딱 들어왔을 때 그 환한 빛이 있으면 사람들이 너무 행복하겠다. 목사님 크리스마스 트리 할 때마다 좀 밝게 많이 설치해라. 그래서 우리 집사님들이 그거 설치한다고 맨날 힘드는데 그거 하나 해놓으면 아, 뭐 몇 년 동안은 집사님들 고생을 안 해도 되겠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소망을 가집니다. 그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빛이기 때문에 숨겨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등불을 켜서 어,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올려놓는다. 이 등경이라는 의미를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데 지금 전기불 미치니까 다 환해요. 옛날에는 전기가 없었잖아요. 제가 유대에서 사용하는 그 등잔, 열 처녀가 들었던 등잔이 얼마나인가 봤더니요, 요 손바닥 반만 해요. 요만해. 요, 요 손가락 있는 부분, 요 부분만 해. 그래가지고 요걸 들고 있었던 거예요. 손 위에 올려놓고. 그러니까 환하겠어요? 안 환하겠어요? 밑에다 내려놓으면 더 안 환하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올려야 돼. 들어 올려야 돼. 그래야 빛이 보이는 거야. 그 요만하니까 기름이 얼마 안 들어가. 제가 보니까 한 백 밀리리터도 채 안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조그만 기름 들어가니까 이게 많이 해. 못 하잖아. 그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뭘 가지고 있어야 돼? 기름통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라.
아, 성경에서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얘기가 그냥 쏙 들어오더라고요. 그 등잔 하나 보고 났더니. 옛날 여러분들 어릴 때 호롱 키고 사신 기억이 있습니까? 저 어릴 때 시골 갔을 때 본 기억이 있어요. 호롱. 거기다 석유 넣어가지고 심지에다 불 붙여가지고 켜놓는 거. 예? 등잔대 이렇게 올려놓고 거기다 하나 올려놓으면 깜깜해요. 그런 상황이니까 밑에다 놓으면 안 보이니까 위에다 올려놨던 거예요. 올려놔서 보게 만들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그런 존재다. 보여지는 존재다. 드러나 있는 존재다. 세상을 향해 아 이렇게 살아라 하고 보여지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십육 절에 우리에게 해주는 말씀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결론이에요. 이 빛이 뭐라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의 착한 행실. 착한 행실. 그래서 이 빛을 비춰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두레 가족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소망을 갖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매사에 사람들의 빛으로 살아가게 하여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착한 행실로 칭찬을 받는 우리 두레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는 사람들의 복은 세상 사람과 구별되게 사는 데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을 우리가 하고 세상 사람들이 우러러 볼 수 있는 존재가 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